안녕하십니까. 한자그림 한눈에 쏙 끼리끼리 그림 한자의 박영태입니다. 지난 오 편에서는 한자 부수 이백십사 가지에 이어서 천자문의 그 머리에 관련된 천자문 한자들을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오늘도 그것을 더 심층적으로 관련된 단어들까지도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왕관을 씌워드렸죠. 왕관. 그래서 이제 임금 왕, 임금 우, 임금 우, 황, 제, 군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왕, 왕조, 또 왕자 할 때 이렇게 쓰겠죠. 황제, 임금 군, 뭐 군림하다, 군주 뭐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이 왕관을 씌웠는데 이제 반짝반짝 빛나는 이제 보물들이 있습니다. 이 반짝반짝 빛나는 구슬들이 있는데요. 굉장히 귀하죠. 귀해서 귀할 귀, 귀족, 귀공자 이런 말들을 쓰죠. 어, 왕관, 갓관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보물이죠. 보석, 보물, 보배, 보, 보배, 진 이렇게 있습니다. 진, 진주. 어, 여기 구슬주가 있네요. 구슬주, 기벽, 옥산은 구슬옥산입니다. 예, 역시 주, 주옥 같다. 또 진주 할 때 쓰죠. 기는 천기, 하늘천, 음, 구슬기에서 북두칠성의 하나를 또 말하기도 하고, 벽옥 같다고 해서 벽, 옥, 구슬벽도 썼고요. 옥, 옥궁 하면은 이제 아주 훌륭한 궁전을 또 말하기도 합니다. 자, 머리, 털, 머리, 터럭발, 모발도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머리, 수, 아, 수도 서울, 뭐, 또 뭐 수석 할 때 쓰겠죠. 자, 이 왕이 다스립니다. 다스릴윤, 다스릴치 해왔습니다. 관윤 하면은 관리, 관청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치, 정치, 치안 되겠죠. 여기 이말림이 있습니다. 그 다스리다, 통치하다는 뜻도 있어요. 위험이 있습니다. 아, 위험이 있어야 되겠죠. 어, 위험, 권위 할 때 쓰고요. 특별할 특이 있습니다.
특유 할 때도 쓰고요. 임금 밑에서 임금을, 임금의 명령을 따라서 일을 하는 어, 재상이나 이제 벼슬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관, 작경직, 벼슬이 이렇게 사관, 작경직 다섯 개나 되네요. 벼슬 중에서도 높은 재상인 재상제가 있고요. 요 사는 이제 섬길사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봉사할 때 쓰죠. 관, 관리, 관사, 작, 공작, 백작, 자기를 준다 할 때 쓰죠. 경, 경륜 하면 재상을 얘기하고요. 뭐 추기경 이렇게 됐습니다. 어, 직분, 직책 할 때 쓰죠. 어, 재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퍼스트 으뜸이네요. 으뜸패, 패권주 할 때 으뜸패, 만맹, 맞곤, 맞백 다 맞, 퍼스트 첫째 그런 뜻이죠. 맹자할 때 쓰고요. 곤, 곤계하면 형제를 말합니다. 또 백부 할 때 큰아버지를 얘기하고요. 옛구, 구식, 구시대 이렇게 해서 쓰죠. 이마상, 이마, 박상 하면은 넓은 이마를 말합니다. 조금 내려와서요. 얼굴 전체를 이제 보겠습니다. 눈, 눈, 코, 입, 귀가 있네요. 자, 눈에 관련된 것들도 이렇게 많습니다. 눈목, 오, 눈목의 목격, 목표, 목차, 목적 이런 것도 있겠죠. 견, 볼견, 견학, 발견, 견해, 견문. 또 볼관이 있습니다. 볼관, 뭐 관광, 관람, 관객, 관찰 다 마찬가지겠죠. 아, 볼첨, 볼조, 이것도 바라볼첨, 바라볼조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첨, 뭐 고첨이란 말도 있는데요. 이제 돌아보고 바라보고 이렇게 말이 있습니다. 아, 이 조, 그 조망권 할 때 쓰는 조망권. 그리고 뭔가를 또 눈으로 뭐 딱 구하죠. 구할 구, 구직, 구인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찾는 겁니다. 찾아요. 찾을 색, 찾을 심. 검색하는 거 아시죠? 검색. 그리고 어, 수색할 때도 쓰고, 또 심, 신문한다, 또 심방한다 할 때도 씁니다. 그리고 이제 좀 살펴보는 거죠. 눈으로 살펴본다고 해서 살필성찰 심, 살필성, 살필찰, 살필심. 살필성은 이제 덜생, 생략할 때도 쓰기도 하지만 이제 살필성찰, 살필찰. 찰은 이제 뭐 검찰도 있고 경찰도 있고, 또 관찰할 때도 쓰죠. 심, 살필심, 이게 심판하는 거죠. 법관이 심판하는 거예요. 심사, 심리하고 다 그런 거겠습니다. 아, 조금 내려올까요? 아, 그리고 어, 뭘 대합니다. 대할 때, 대할 때 대화, 대담, 대면, 대립한다 이렇게 쓰겠습니다. 아, 얼굴, 낯면, 그 얼굴용이 있습니다. 그 낯, 면, 면담, 면접, 외면, 반면, 측면 이런 것들 쓰겠죠. 용, 용모, 용서할 때도 쓰고요. 그리고 이제 입구, 입구에 대한 것으로 쓰겠습니다. 입구, 또 인구도 쓰고 창구 할 때도 쓰죠. 자, 입으로 말하고 아뢰고 소리내고 뭐 그 다 하죠. 아렐주도 있겠습니다. 아렐주, 연주할 때 쓰는 아렐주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 음, 소리 음성, 소리 음성을 이제 음악, 어, 소음, 또 성, 성악, 명성, 함성 이런 것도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말하니까 언어, 어, 말씀언, 말씀어, 말씀담, 말씀사, 말씀설, 이 기불려도 있지만 언어, 담사, 설 이렇게도 생각합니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어, 그리고 발언, 언론 할 때 언 쓰겠죠. 어, 또 역시 언어, 국어, 영어, 뭐 이렇게 용어, 어불성설 할 때 어를 많이 쓰죠. 담, 담하면 발표하는 담화, 상담, 회담, 속담, 농담, 덕담 이럴 때 쓰죠. 사, 사설, 그리고 찬사를 보낸다 할 때도 쓰고요. 설, 이것은 설명, 설교, 연설 할 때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운 있습니다. 이를 위, 이를 운 위 이렇게 이른다는 얘기입니다. 일컬을 칭 있습니다. 명칭, 자칭, 또 불을 초, 초청하다, 초대하다 할 때, 또 물어보는 겁니다. 물을 문, 그죠? 어, 물을 문, 문제, 질문, 문답 이렇게. 어, 또 왕이 칙서를 내립니다. 칙서칙, 하여금령, 칙명도 되고요. 하여금령은 뭐 영장, 명령, 영부인, 사령관 이럴 때 설령 이럴 때도 씁니다.
쭉 내려와서 말, 일, 이가 있습니다. 이립, 설립해서 그 삼십 세를 말하고요. 또 학위 시습지 부력 열호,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 기쁘지 아니한가 하는 좋은 말도 있죠. 그때 이가 학이 시습지, 학이 이로 쓰기도 합니다. 아, 또 말이 좀 쉽다고 해서 쉬울 이를 해봤습니다. 아, 행동보다 좀 말이 <laughs> 쉽죠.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 쉬울 이, 그리고 말이 좀 바뀌기도 해서 바꿀 역이라고도 합니다. 그 쉬울 이, 아니하다, 용이하다, 이런 것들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입에 대한 것으로 또 먹어야 되니까 먹을 식, 밥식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식사, 음식, 식품, 식량 다 이렇게 되겠죠. 맛볼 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와싱 상담할 때 쓰는 맛볼 상 생각할 수 있고요. 또 매울 열 있습니다. 맛보는 때 좀 매워요. 매워. 매울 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열열 안네, 열려, 열부, 치열, 경열, 또 맹열, 통열 할 때 그렇게 세찰 그런 열이 있습니다. 어, 여기 얼굴 뺨에 좀 때가 있네요. 때구, 때구를 했습니다. 순진무구, 순진해서 때가 없다고. 그래서 순진무구 할 때 쓰는 구, 때구, 귀이, 귀가 있습니다. 어, 이, 이목, 이순, 이순은 육십 세 얘기하죠. 그래서 귀걸이랬네요. 고리환, 환경할 때 쓰는 환, 고리환. 들으니까 here, 청문영, 청문영, 청문회 할 때, 에, 청, 어, 시청, 청각 이렇게 쓰겠죠. 또 신문할 때도 쓰고요. 어, 영, 들을 영은 이제 첨령하면은 이제 보고 듣고 하는 그런 단어도 있습니다. 여기 왕관의 갓끈이 이렇게 나와서 갓끈영이라는 어, 단어도 있습니다. 약간 올라가 있습니다. 갓끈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끈조가 있습니다. 끈조, 또 짤조가 있습니다. 짜다. 그래서 조직할 때 쓰는 어, 조죠. 줄현, 현이 있습니다. 연관된 것을 지금 해보고 있어요. 그 현악기 할 때 이 줄현 쓰겠죠. 이 전체적인 모양을 보면서 모양모, 어, 외모, 또 용모, 면모 등에 쓰는 단어들이 있겠죠. 또 형상, 형, 또 모양, 형도 되고요. 그래서 형성, 형태, 형상 이런 거로 관련된 단어들이 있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몸체에 관한 그런 단어들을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